안녕 여러분, 시월의 특별 미션 월드 격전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월드 격전지는 기존 격전지 이용하시던 대로 격전지 비행사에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딱 격전지 비행사에 도착을 하시면 어, 기존 격전지인 킬데바트로 갈 거냐 아니면 월드 격전지인 혼돈의 킬데바트로 갈 거냐를 정하시면 되고, 기존 격전지인 킬데바트는 제가 지금 요하네스 나이트 서버에서 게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하네스 서버 전체 분들이 입장을 하실 수 있고, 여기 월드 격전지 혼돈의 킬데바트는 요하네스랑 피아몬트 그룹이 전체가 입장을 하시는 곳이에요. 이렇게 입장을 딱 하시게 되면 기존 격전지에서는 서버당 뭐 정해진 방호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투합의 방호로 저희는 떨어졌었는데, 여기는 맹전의 기원지라는 한 군데에서만 모으실 수가 있고, 맹전의 기원지에서 다시 이렇게 사냥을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사냥을 해놓고 좀 나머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여기서 맵을 보시면 기존에서는 저랩들도 입장이 가능했어요. 기존 격전지는. 그래서 유저분들이 작업장들이 너무 많다, 그리고 자꾸 포화가 되는 그런 현상 때문에 격전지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기가 불편한 경우가 되게 많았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최고 저랩존이 오십팔 렙이에요. 그늘진 관문 오십팔 렙이 최고 저랩존 사냥터다 보니까 아무래도 포화도 잘 안되고, 어, 입장을 하는데 그래서 어려움이 없고, 그리고, 어, 사냥 자리도 되게 많아요. 사람들이 고렙분들만 주로 오시다 보니까 사냥 자리도 많고, 주는 템들이 기존 이제 육십일 렙까지는 영웅템들이 이렇게 준다고 하면 육십사 렙부터는 전설 무기라든지 전설 스킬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 사냥하시다가 확률적으로 이렇게 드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보스는 기존 보스가 죽음의 기사였다면 여기서는 몰락의 기사가 서부, 남부, 동부 이렇게 세 군데에 뜹니다. 그래서 몰락의 기사라고 이름이 좀 바뀌었고, 잡기도 물론 죽음의 기사보다는 훨씬 힘들어요. 탱하기도 힘들고 힐러 붙여가지고 탱해야 되고, 그런 부분 제외하고는 또 바뀐 점이 중보스 피가 바뀌었어요. 기존 이제 격전지 중보스는 피가 보이잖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잡았는데 먹자를 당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있었는데, 여기 월드 격전지 중보스는 월드 던전 울도르처럼 피가 물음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언제 잡힐지 가늠이 안 되니까 조금 먹자를 방지를 해준 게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월드 격전지에서 사냥하시면서 전설템도 드시고, 어, 캐릭 성장하는데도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래요. 안녕!